사도행전 열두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은 초대교회가 헤롯 왕의 박해를 받는 가운데 신앙 구성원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일 절에서 헤롯 왕은 교회를 박해하며 사도 야고보를 칼로 죽입니다. 이는 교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성도들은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의 순교는 교회가 처한 현실의 심각성을 보여주며 기도에 대한 절실함을 일깨워 줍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베드로가 체포되어 감옥에 갇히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지만 교회는 이에 굴하지 않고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이어가며 교회 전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날 밤 천사를 보내 베드로를 구출하십니다. 쇠사슬이 풀리고 감옥 문이 저절로 열리며 베드로는 꿈같은 탈출을 경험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나타내는 기적입니다. 베드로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가고 그곳에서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자신의 구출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나 처음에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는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응답을 온전히 기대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이 본문은 기도의 능력과 공동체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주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베드로의 구출은 단지 한 개인의 탈출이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를 지키고 응답하신 사건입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의 도구일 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교회를 하나로 묶는 중요한 신앙의 실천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도행전 열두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고난 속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기도의 능력을 확신하고 믿음의 성도들이 합심으로 기도하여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